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영탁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영탁 뉴스입니다. 이번 뉴스는 사랑의 콜센타 촬영 후 한 여자가 갑자가 나타나 영탁을 형부라고 불렀다. 탑 육 이상한 반응, 영탁 부끄러운 표정 어떤 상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사랑의 콜센타 스태프로부터 얻은 소식통에 따르면 녹화 후 갑자기 한 여자가 녹화장에 나타났으며 영탁 향해 다가와 형부라고 불렀다. 영탁과 미스터트롯 탑육은 충격받았다. 영탁은 그 여자에게 그녀가 그를 누군가로 잘 못 알아봤다고 말했다. 그녀는 웃음 자아냈으며 영탁이 형부라고 확정했다. 그녀는 그녀의 언니가 영탁의 진팬이라며 영탁 사진을 결혼 사진에 붙였으며 그녀에게 영탁이 언니의 남편이라고 설명했다. 그 여자가 한 스태프의 친척이다. 그날 다행스럽게 영탁 만날 기회 생겼으니까 영탁에게 인상 주기 위해 영탁을 형부라고 불렀다. 영탁과 탑육은 사연을 들은 후 크게 웃었다. 그 여자는 영탁에게 사인과 사진을 부탁했다. 영탁은 상쾌하게 동의했다. 다른 뉴스. 아침마당 오승 가수 최대성이 관악산에서 노래 연습 중인 근황을 공개했다. 지난 십일일 영탁이 작사 작곡한 신곡 혹시로 맹활약 중인 최대성은 최근 관악산에 등정해 열심히 노래 연습을 하는 모습을 소속사 모비포유를 통해 공개했다. 최대성의 소속사 측은 최대성이 영탁과 함께 사랑의 열매에 마스크 십만 장을 기부했는데 가수를 꿈꾸는 취약계층을 위해 기부에 앞장서는 영탁의 선한 영향력에 힘을 보태면서 느끼는 바가 많았다. 영탁에게 부끄럽지 않은 후배 가수가 되겠다며 초심으로 돌아가 더더욱 연습에 매진 중이라고 밝혔다. 혹시약시는 최대성이 발표한 첫 미니 앨범 타이틀곡으로 영탁이 본인의 노래로 준비했으나 후배 최대성을 위해 각별히 선물한 미디엄 템포의 트로트 곡이다. 변치 않는 사랑만을 드리겠어요. 나를 위해 한번 웃어줘요. 영원히 그대만 사랑하고 사랑할게요라는 가사처럼 사랑하는 사람에게 자신의 마음을 과감히 표현하겠다는 노랫말과 최대성 특유의 sweet한 보이스가 인상적인 곡이다. 혹시는 각종 음원 사이트 인기 검색어 일, 이 위에 등극하는 등 인기몰이 중이다. 최대성은 코로나십구 장기화 속에서 가수의 꿈을 위해 도전하는 취약계층을 위해서 앞으로도 다양한 나눔 활동에 나설 것이라며 관악산의 정기를 이어받아 새로운 변화를 꿈꾸되 더욱더 겸손한 가수가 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다라고 밝혔다. 한편 최대성과 영탁은 최근 사랑의 열매 사회복지공동모금회 측에 마스크 십만 장을 기부하며 아름다운 나눔을 실천한 바 있다.